네, 안녕하세요. 산내들농원입니다. 저는 지금 옥수수밭에 나와 있어요. 네, 옥수수가 지금 열심히 잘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옥수수가 주업이 아니에요. 저희 주업은 이렇게 밑에서 자라는 산나물입니다. 아, 풀도, 풀이 많이 있네요. 여기 뭘까요? 네, 여기는 지금 곤드레고요. 네, 옆에는 이렇게 취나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취나물입니다. 여기도 지금 옥수수를 심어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그 이 산나물들은 다 그 산에 나무 밑에서 자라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 음, 그늘에서 자라야 되는 그런 작물들이 있기 때문에 산나물들은 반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그런데 저희가 있는 이 땅은 그냥 일반 밭입니다. 햇볕이 잘 드는 밭. 그러다 보니 어떻게 하면 여기다가 작물을 키울까, 산나물을 키울까 고민하다가 중간에 옥수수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총 이 여섯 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세 칸은 저쪽에서부터 세 칸 곤드레를 심었고, 그런 다음에 중앙에 옥수수 심고 이쪽에 두 칸 다시 곤드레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하다 보니까 좋은 점이 많더라고요. 여기는 세종시인데 그 일반적으로 이, 이 근방에서 나무를 재배하시는 분들은 그 차광망을 설치를 합니다. 그 하우스를 짓고 거기다가 차광망을 덮어주는 식으로 하는데, 그럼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돈이 없어요. 처음 귀농해서 농사 짓다 보니까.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그러다가 이렇게 중간에 간작으로 옥수수를 심었어요. 그랬더니 좋은 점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차광망 설치하느냐고 돈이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또 그 처음 농사 짓는 입장에서 옥수수를 수확을 해서 옥수수를 팔 수가 있어요. 또 세 번째는 오월 달에 심어가지고 옥수수가 이제 유월 달에 크다 보니까 이 밑에서 작업하는데 그늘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시원한 그늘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그러다 보니까 얘들이 그늘에서 자라다 보니까 오늘이 칠월 십오일입니다. 칠월 십오일인데도 싱싱한 나물들을, 저는 오늘 지금 곤드레를 수확하고 있는데 이렇게 곤드레를 수확하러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석삼조, 사조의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꼭 산나물을 꼭 산에서만 재배할 이유는 없고요. 이렇게 중간에 그 지금 보시다시피 그 한 골에 옥수수 하나, 이쪽에도 옥수수, 그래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렇게 옥수수 터널이 됩니다. 옥수수 터널 아래에서는 내가 원하는 산나물이 자라고 있고 위에서는 옥수수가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석삼조, 사조를 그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것도 그 잘 활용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한 품목만 재배하는 것보다 이렇게 그 옥수수와 그 산나물을 동시에 재배를 하면 암만 해도 그 판로 개척하는데도 유리하고요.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저는 그 곤드레를 수확을 하고 있는데, 곤드레를 수확하러 하다가 중간에 짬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